안녕하세요, 주식만입니다. 내일뭐사지 코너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금일 시황입니다. 코스피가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코스닥은 영 점 칠오 퍼센트 하락했네요. 오늘 뭐 특징은 일단 K백신의 날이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상한가 바로 한 호가 아래에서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크래프톤이 새로 상장했는데, 음, 공모가 이하에서 시작해서 약간 뭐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올라, 오르긴 했는데 장중 내내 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혼조를 계속 보였죠. 그리고 카카오뱅크가 이제 오늘 구 퍼센트 하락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 외에 전반적으로 다 주식시장은 다 약세였습니다. 코스피 시장은 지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외에는 거의 뭐 오른 종목이 없죠. 이게 에스케이그룹들은 바이오사이언스 지분 가치로 인해서 올랐고요. 여기 뭐 에스디바이오센서 조금 올랐고, 카카오뱅크 마이너스 구 퍼센트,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코스닥은 더 파란색이죠. 여기 푸드나무 이게 닭가슴살 랭킹닷컴 가진 회사인데 오늘 뭐 말복하고 이렇게 뭔 상관인지 모르겠는데 닭가슴살 관련 주식이 올랐네요. 사용자가 뭐 한 백오십만 된다고 여기도 뭐 플랫폼 기업으로 뭐 가치를 매겨야 된다는 얘기가 오늘 뭐 있긴 있었습니다. 그 외에 대정화금에는 이제 바이오사이언스 재료, 재료 납품으로 올랐고요. 코데즈 컴바인은 예전부터 늘 작전하던 작전주죠. 음, 품절주 중에 예전에 뭐 특별하게 좀 많이 올라갔던 주식입니다. 그 전반적으로 하락이 천열 종목이고 상승이 삼백 종목밖에 안 되는 장이었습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육백사십 종목 하락에 이백 종목 상승입니다. 거의 전반적으로 다 파란색이었습니다. 음, 좀 힘든 장이 계속되고 있네요. 지금 현재 미국 시장도 나스닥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중이고요. 나머지는 다 혼조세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일도 이대로 만약에 미국장이 끝나면 내일도 저희 장도 뭐 크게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출발이. 일단 계속해서 이렇게, 어, 기업의 뭐 실적이 좋아진다고 사람들이 막 얘기하고 티비에 나와서 이렇게 천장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 타임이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실제 그렇게 피부로 와닿는 뭐 이렇게 상승 이런 느낌은 잘 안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얘기하지만 추격해서 추격 매매하면은 거의 뭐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그냥 바로 물려버리는 그런 장입니다. 좀 아직까지는 좀 조심해야 되는 장이다. 나중에 여기서 이제 방향이 결정돼서 정말 지수가 상방으로 뭐 뚫려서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 뭐 따라서 이렇게 매매를 해도 늦지 않습니다. 꺾여 내려오는 거 일단은 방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의 특징주입니다. 크래프톤이죠. 오늘 상, 오늘 상장에서 이렇게 시가가, 시가가 일단 공모가 아래로 결정됐습니다. 공모가가 사만, 사십팔만 뭐 오천 원 정도라고 얘기 들었었는데 한때 근처까지, 공모가 근처까지는 올라갔다가 내려왔죠. 다시 아침에 이렇게 사십, 사십만 원까지 빠졌다가 이렇게 무섭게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와 버렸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흐르다가 장막판에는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끝나긴 했는데 이게 현재가 기준으로 이십이조 일단 시총이 잡혔습니다. 크래프톤이 작년, 작년 순이익이 오천억 잡혀 있고요. 비교 대상이 일단 엔씨가 작년에 육천억 잡혀 있고 지금 시총이 십칠조입니다. 좀 오천억에 이십이조고 이게 단순하게 계산하면 육천억에 십칠조라서 조금 고평가 느낌이 나죠. 그런데 또 크래프톤도 나름 예전에 빅히트처럼 지금 이렇게 아이피오를 통해 들어온 자금을 가지고 뭐 투자 활동을 좀 잘만 하면은 좀 더 기업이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일단 현재 가치는 조금 고평가인 건 맞다. 하지만 이게 아이피오를 통해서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받은 물량이 있을 겁니다. 그 물량이 오늘 이 정도 거래량으로 다 빠져나가거나 뭐 하진 않았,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공모가에 지금 형성되어 있는 가격은 어떻게 보면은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물려있는 가격이다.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탈출하고 싶어도 일단 공모가 위로는 올려야지 탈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위험한 가격은 아니다. 그때 카카오뱅크는 조금 이제 초보가 접근하기 좀 위험한 종목이었지만 크래프톤은 일단은 공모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아직은 좀 안전한 가격대이다. 나중에 공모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거래량이 좀 터진 다음에 다시 내려가면은 조금 위험하겠지만 현재는 그렇게 위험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신규 상장하고 데이터가 별로 없는, 별로 없는 종목은 초보자들은 좀 접근을 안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단기 거래 좀 가능하시고 단타 좀 능력이 있으신 분들은 접근 가능한 구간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공모가 아래는 접근해서 이렇게 단기적으로 조금 뭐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인 것 같긴 합니다. 초보자 그리고 주린이 여러분들은 일단 접근하지 않는 게 최선입니다. 두 번째 특징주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오늘 시장 그냥 혼자 다 독주했죠. K백신으로 시작해서 K백신으로 끝났습니다. 오늘 이게 지금 삼십만 원까지 올라갔는데요. 음, 이게 <laughs> 일 회 가던 주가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는데 지금 오늘 뭐 삼상 돌입한다는 얘기 있었고요. 그리고 장막판 이제 한 삼십 분도 안 남기고 또 문 대통령님께서 또 무슨 적극적으로 밀어주겠다는 뭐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 백신 회사를 나라에서 어떻게 밀어주겠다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삼상 진행 결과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겠지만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바이오사이언스가 만들고 있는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와 같은 계열의 백신입니다. 그래서 조금 부작용도 조금 우려가 있고, 일단 삼상을 끝냈다고 해도 이게 시판까지 얼마나 걸릴지 또 약간 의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 선진국들은 접종을 안 하고 있죠. 약간 그런 문제도 조금 있습니다. 이거 만들어서 정말 뭐 우리나라만 접종하는 경우가 생기면은 뭐 모르겠습니다. 그게 어떤 가치가 있을지는. 음, 백신 독립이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던데 저는 조금 부정적인 생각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일단 씨엠오는 정말 지금 뭐 잘하고 있죠. 에스케이가 노바백스, 아스트라제네카 잘 만들고 있고 거기서 수익이 큰 수익이 좀 발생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업 가치 제고는 지금 현재까지 훌륭합니다. 그런데 지금 자리는 조금 높다. 그리고 계속 얘기하지만 이렇게 경사가 가파른 종목들은 초보자들은 절대 접근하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주식시장에 오래 계셨던 분, 이런 좀 가파른 탄력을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으신 분만 접근해야 됩니다. 이렇게 경사가 기울, 기울기가 높다는 것은 스키장으로 따지면은 최고 난이도의 슬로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보자들은 여기 올라가면은 내려오지도 못합니다. 그냥 떨어지는, 굴러 떨어지는 수밖에 없죠. 여기서는 잘 타시는 분들이 스키 타고 이렇게 턴하면서 내려오는 거고, 초보자들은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굴러 떨어지든지 아니면은 뭐 썰매 타고 내려오든지 해야죠. 그래서 초보들은 요렇게 좀 평지에서 훈련을 좀 많이 해야 된다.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내일뭐사지 월요 종목이었던 큐로홀딩스입니다. 오늘도 좀 더 빠졌네요. 그래서 지금 육백삼십육 원까지 내려왔는데요. 음, 뭐 아직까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거래 이렇게 거래 없이 빠지는 것들은 큰 나쁜 징후가 아니고 오히려 더 좋은 징후다. 일단 계속 싸지고 있으니까 조금 더 싼 가격에 조금 더 살 수 있는 기회를 자꾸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기다리면은 얘도 이렇게 급반등할 수 있는 시기가 온다. 여기 이제 육백이십 원 정도에만 잘 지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종목이었던 예선테크인데요. 오늘 갑자기 이렇게 뜬금포로 이렇게 쭉 올라갔다 내려왔는데요. 이거 아마 매수하셨다가 매도는 못 하셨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다 이러는 거는 그냥 어어 하다가 그냥 다시 내려와 버리죠. 근데 이게 어떤 의미로는 이 앞에 있던 이런 물량들을 다 탈출 기회를 주면서 물량을 다시 흡수했다는 느낌도 들고, 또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기를 모으고 있던 기를 오늘 발산해 버리고 힘이 빠졌기 때문에 다시 또 지루한 행보를 좀 더 이어갈 것 같기도 하는 뭐 그런 느낌도 약간 듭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위아래 방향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희가 산 가격은 그렇게 위험한 가격은 아니다. 일단은 기간 조정을 하더라도 요 가격에 안에서 이렇게 움직일 것 같고, 만약에 이 꼬리를 먹고 내일이라도 이렇게 다시 올라간다면은 정말 좋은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오늘 만들었던 꼬리를 내일 흡수하면서 이렇게 위로 뚫어 올리면은 내일부터는 이렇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정말 좋은 차트가 되는 겁니다. 오늘 뭐 이렇게 업황 개선 관련해서 리포트 하나 나온 이후에 이렇게 급등했다 다시 내려왔는데요. 음, 어쨌든 좋은 리포트였고 업황이 turnaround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일단은 조짐은 나쁘지 않다. 걱정할 필요는 없다. 오늘 혹시 뭐 못 파셨더라도 아쉬워할 필요는 없다. 어차피 그 위에서 팔 수 있는 기회는 줄 겁니다. 내일뭐사지 팔월 십일일 종목입니다. 에스엠코어입니다. 오늘 이 종목도 이렇게 윗꼬리를 좀 많이 달았는데요. 이 종목은 일단 자동화 기기 관련의 종목입니다. 에스케이그룹 계열사고요. 에스케이그룹에는 큰 공장을 지어야 되는 기업들이 많이 있죠. 일단 하이닉스 있고, 바이오사이언스, 다싸, 사바가 됐네. 바이오사이언스 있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씨 있고, 이런, 이런 가공이 필요한, 공장이 필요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에스엠코어가 아마 자동화 공장은 다 이제 도맡아서 할 수 있을 겁니다. 대부분 다. 뭐 완벽하게 이렇게 밀어주지 못하더라도 이 회사를 놀리진 않을 겁니다. 그런 아이디어에서 일단 가져왔고요. 차, 기술적으로도 지금 굉장히 이게 삼각수렴 끝에서 오늘 거래량을 한번 이렇게 폭발시켰다는 것에 아주 만족스러운 차트입니다. 이 종목도 이렇게 한번 힘을 썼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횡보 후에 다시 돌파해서 올라갈지, 아니면 내일 또 장이 또 좋아지면 장 좋아지는 것에 따라서 꼬리를 먹으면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 팔천백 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면은 나쁘지 않은 가격 같습니다. 그리고 손절은 한 칠천구백 원 잡으면 되고요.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구천사백 원 잡았는데 구천사백 원 뭐 아래에서라도 이렇게 급등하게 되면은 조금씩 이익 실현하시고요. 그리고 구천사백 원 도달하면은 한 절반 정도만 물량 남기고 나머지 가지고는 한 만 천 원 정도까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예센테크도, 예선테크도 마찬가지 이렇게 장중에 갑자기 뭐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때는 물량을 조금 줄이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급등한다 이러면은 그 탄력으로 어디까지 갈지 모르지만 일단 수익이 났을 때 한 절반 정도라도 수익이 챙겨 놓으면은 나중에 그 주식에 대해서 부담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저렇게 꼬리 달고 내려오면은 다시 아래 가격 다시 또 잡으면은 그만큼 또 물량도 많아지고요. 거기서 만약에 다시 안 내려오고 그냥 계속 올라가 버리면은 오십 퍼센트 남긴 물량만 가지고도 수익이 챙겨도 됩니다. 이건 뭐 그런 걸 아깝다 생각하면은 안 됩니다. 오히려 수익 챙기는 게 더 나중에 더 큰 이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습관을 계속 들여야 됩니다. 수익이 나면 챙기겠다는 습관을 계속 만들어야 됩니다. 주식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 주식들이 샀을 때 바로 빠지는 주식은 거의 없습니다. 사서 이렇게 일 퍼센트, 뭐 이 퍼센트 정도라도 이렇게 수익을 줬다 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 여기 일, 이 퍼센트 수익 줄 때 안 팔았던 걸 계속 후회하게 되죠. 근데 보통 일, 이 퍼센트에는 사람들이 좀 계속 손이 나가고 팔, 파는 사람이 있는데 이게 주가가 십 퍼센트 급등해가지고 브이아이 막 걸린다 이러면은 오히려 사람들이 팔지를 못합니다. 아, 이 브이아이까지 걸리는 종목이 좀 탄력을 받아서 더 올라갈 것 같은 느낌 들고 그래서 팔지를 못하는데 이 브이아이 자체가 과열방지죠, 과열방지. 그 말은 종목이 지금 과열됐으니까 좀 쉬었다 가라는 쉼터 같은 느낌입니다. 물론 브이아이 걸리고 다음 이 차 브이아이까지 바로 직행하는 종목이 있기는 있으나 바로 이 차까지 올라가는 종목은 열 개 중에 한, 한두 종목 정도밖에 안 됩니다. 대부분 여덟 개 종목은 브이아이 걸리고 다시 하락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다시 이렇게 원점으로 오진 않지만 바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브이아이 걸리는 종목들은 그 시점에서 일부는 좀 물량을 조절해서 수익 챙겨놓고 가자. 그게 더 유리한 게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좀 말이 좀 길어져 가지고 시간 좀 늦어졌네요. 어, 팔월 십일일 내일도 성공투자 기원하고요. 모두 모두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만입니다.